재고자산 배워보겠습니다. 자, 재고자산이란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판매하기 위해서 갖고 있거나 또는 생산 과정에 있는 자산 또는 생산 또는 서비스 제공 과정에 투입될 원료나 소모품의 형태로 존재하는 자산을 재고자산이라고 합니다. 자, 이걸 하나씩 세부적으로 볼게요. 재고자산은 다음의 항목으로 구성이 되는데, 첫 번째가 정상적인 영업 과정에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자산이 재고자산이에요. 팔려고 갖고 있는 거. 그걸 대표적인 이름이 팔려고 사왔으면 상품, 팔려고 만들었으면 제품. 그 다음에 판매를 위해서 생산 과정에 있어요. 만들고 있는 중이야. 그걸 보고 제공품이라고 합니다. 제조 공정 중에 있는 물건. 그래서 요 제자가 아니에요. 제조 공정 중에 있는, 있는이 있을 제니까 제공품이라고 합니다. 제조 공정 중에 있는 물건. 그 다음에 판매할 자산의 생산 과정, 만드는 과정 또는 서비스 제공 과정에 투입될 거. 만들 때 투입되거나 서비스 제공 과정에 투입될 자산. 대표적인 게 이제 원재료라고 하는 것들이에요. 이게 이제 재고자산의 항목들입니다. 자, 재고자산의 분류 보겠습니다. 자, 재고자산은 총액으로 보고하거나 그냥 재고자산 통째로 또는 상품, 제품, 재공품, 원재료, 소모품 등으로 분류해서 재무상태표에 표시한다. 일반적으로 다 분류하겠죠. 그 다음에 서비스업의 재고는 재공품으로 분류할 수 있다. 별로 중요한 얘기 아니고. 첫 번째 재고자산의 항목 중에서 상품 봅시다. 우리 일상에서 많이 쓰는 말이죠. 상품. 기업이 정상적인 영업활동을 통해서 팔려고, 팔 목적으로 사온 것을 우리는 상품이라고 합니다. 판매할 목적으로 구입한 거. 따라서 부동산 매매를 하는 사람이 팔려고 사오는 토지, 건물 이런 것들은 토지 건물이라고 부르지 않고 상품이라고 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땅이나 건물을 사오면, 왜냐하면 이 사람은 부동산 매매업자니까 땅을 사고 파는 사람이니까, 건물을 사고 파는 사람이니까 이것도 상품에 포함된다. 그 다음에 제품 봅시다. 제품은 만든 거예요. 판매를 목적으로 팔려고 제조한 생산품이야. 또는 뭐 부산물도 내다 팔 수 있다면 합쳐서 제품이라고 한다.
그래서 사례를 보시면 이게 지금 핸드폰이죠. 우리가 일상에서 보는 이게 이제 이걸 사다가 파는 하이마트 입장에서는 저 핸드폰이 상품이 되는 거고, 저걸 만드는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똑같은 건데 제품이 된다. 왜냐하면 팔려고 만든 사람, 팔려고 사온 사람이니까. 자, 그 다음에 재공품 볼게요. 제조 공정 중에 있는 물건, 재공품. 제품의 제조를 위해서 제공 과정에 있는 것을 말하며 반제품을 포함한다. 자, 여기서 말하는 반제품은 완성된 제품은 아니지만 그 상태로서도 팔 수 있는 것들. 자, 그림 보시면, 자, 이게 이제 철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렇게 쇳물로 이렇게 흘러가는 게 재공품이죠. 그러다가 이게 이제 식어서 이렇게 놨다? 이걸 가지고 이제 뭐 차량에 다시 쓰기도 하겠지만 이 상태로도 팔 수 있으니까 이것도 반제품도 제, 이, 포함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재료, 제품의 생산에 소비할 목적으로 물건 만들기 위해서 쓰는 원료 재료를 원재료라고 합니다. 이제 배추를 만드는 회사 입장에서 이거는 배추지, 원재료. 그래서 이거를 절여가지고 놔둔 상태는 재공품. 이게 다 만들어지면 제품. 이렇게 비교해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저장품, 소모품, 소모 공구, 기구, 비품, 수선용 부분품 등을 저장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이게 소모품 정도인데, 자, 이것들은 공구, 기구, 비품은 단기 생산 과정에 소비 또는 투입될 항목의 하나며, 그러니까 공구, 기구인데 일 년 이상 계속 쓸 것이 아니라 쓰고 버려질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한 회계기간 이상 계속 쓰게 되면 이것은 여기에 분류하는 저장품으로 쓰면 안 되고 유형자산으로 분류해야 된다는 표현을 쓰고 있네요. 자, 이제 저장품의 대표적인 걸 보면 이런 것들이 저장품이에요. 요, 요 톱날이 있죠. 이 톱날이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평생 쓰는 건 아니잖아. 일 년 쓰다가 뭐 육 개월 쓰다가 깨지고 이런 것들. 그것들을 소모품 중에서 이제 큰 틀은 저장품, 그 속에 소모품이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기타, 나머지 거, 기타의 재고자산. 위 일에서 오 내지 일 내지 오에 속하지 않는 재고자산은 이제 기타의 재고자산이라고 한다요. 그래서 이제 분류 보셨죠? 상품, 제품, 재공품, 원재료, 저장품 등이 있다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취득 원가의 측정 봅시다. 재고자산을 취득했을 때, 자, 재고자산을 밖에 사오면 취득 원가는 돈 주고 사왔으면 매입 원가겠고, 내가 직접 만들면 그 만들 때 들어간 모든 돈, 제조 원가를 말합니다. 그렇죠. 우리 회계학에서는 주로 어, 매입 원가를 많이 따지는 거고, 제조 원가까지 계산을 하면 이제 저 원가 회계를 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재고자산의 취득 원가는 취득에 직접 관련되어 있으며 정상적으로 발생되는 기타 원가를 포함한다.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자산을 취득하는 과정과 직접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원가가 있다면 다 합쳐야 된다라는 게 중요해요. 자, 첫 번째, 매입 원가부터 봅시다. 내가 밖에서 돈 주고 사온다. 자, 재고자산의 매입 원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매입가에 얼마 주고 사왔느냐. 그런데 거기에 매입 운임이 들거나 하역료가 들거나 뭐 보험료 등이 드는, 즉 취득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발생한 부대 원가를 다 더해줘야 된다. 이 매입 원가에다가, 매입가에다가. 이게 제일 중요한 뜻이에요. 그리고 일반적인 사람이 생각할 땐 좀 이해가 안 되지만, 그러니까 저 자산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발생한 저런 부대적인 원가는 다 더해야 돼. 예? 이해되셨죠? 예? 자, 왜 더해야 되는지를 이해할 수 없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매입 운임이라고 봅시다. 내가 어디 부산에 가서 어떤 물건을 하나 사오는데, 생각해봐요. 가방을 사다 파는 사람인데, 뭐 아주 비싼 가방을 뭐 사다가 파는 사람이라 봐. 그래서 부산에 있는 사람 누가 나한테 팔겠대. 가방이 백만 원이야. 자, 이게 이제 매입 가액이에요. 백만 원에 팔겠대요. 그런데 내가 부산까지 가야 돼. 가서 케이티엑스 타고 가서 어, 교통비도 들고 들고 가서 사오는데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어떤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이, 그게 이제 운임일 수도 있고, 내 뭐 숙박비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비용이 든단 말이야. 비용이 한 십만 원 들었어요. 자, 백만 원짜리 가방을 사는데 저걸 나, 내가 사오기 위해서 들어간 추가적인 직접 관련된 게 백만 원이 들었단 말이야. 직접 취득 과정과 관련된 거예요. 밥 먹는 건 아니겠다마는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이 내가 장부에 기록할 때 내가 이제 가방이라는 상품을 적을 때 이걸 나는 이 가방은 백만 원짜리라고 적어야 되느냐, 이것까지 합쳐가지고 이 가방은 백만 원짜리가 아니라 백십만 원짜리라고 적어야 되느냐 하는 문제를 만나게 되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이 가방은 백십만 원짜리라고 적으라고 하는 거야. 왜? 운임 같은 것들이 들었는데 이걸 합치래. 왜 이렇게 적어야 되냐면, 만약에 이 가방의 가격은 백만 원짜리고 나는 저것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부대 비용이 십만 원 들어서 이것을 비용으로 처리해버리면 뭐 상품이 딱 하나면 여러분 같으면 이 상품, 이 가방을 백만 원에 팔라고 하면 팔겠습니까? 안 팔지. 백오만 원에 팔라고 하면 팔겠어요? 안 팔지. 백십만 원에 팔려면 팔겠어요? 안 팔지. 그게 본전이잖아. 그죠? 그 최소한 백십만 원 이상은 받아야 뭔가 남는 거잖아. 근데 친한 친구가 가방 좀 팔아볼래? 했더니 아, 백만 원에 줄까? 그러고 나서 아, 난 이익 붙이지 않고 백만 원에 주겠다고 하고 주면 뭐가 되는 거예요? 손해가 나는 거잖아. 그래서 자기가 얼마짜리인지를 기록하려면 상품이라고 해서 백이라고 적을 게 아니라 백십이라고 적어놔야 최소한 아무리 안 받아도 백십은 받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상식적인 얘기예요. 그래서 취득을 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부대적인 원가를 어? 상품이라고 같이 붙여놔야 이 상품이 백십만 원짜리인지를 아는 거야. 근데 상품 백에 뭐 운반비 십 이렇게 하면 이 상품은 백만 원짜리라고 생각하고 백오에 팔면서 아, 오만 원 이익 받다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게 되니까 너무나 당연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쭉 모든 자산은 다 그래요. 그게 유형자산이 됐고 차를 살 때도 그렇고. 그런데 딱 하나의 예외가 있었어요. 앞전에 배우실 때. 단기 매매증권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부대 원가는 원칙적으로 더하는 게 맞다고 말씀드렸는데 더하지 않고 걔만 예외적으로 비용 처리합니다. 기억나실 거예요. 더하는 게 정상이라니까? 안 그러면 바보가 되니까. 이해되셨죠? 자, 다만 매입과 관련해서 사오면서 할인을 받거나 에누리를 받거나 기타 유사한 항목은 원가에서 빼시랍니다. 먼저 따로, 따로 배울게요. 매입 할인, 매입 에누리는 매입 원가에서 뺀다. 그래서 매입가액 플러스 매입 운임 하역료, 직접 관련된 부대비용 다 더하고 그다음 매입 할인, 매입 에누리는 뺀다. 이게 이제 매입 원가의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빼는 매입 환출 및 에누리를 볼게요. 사와가지고 환출이라는 얘기는 들어왔다가 나가는 거고 에누리는 값을 깎는 거예요. 자, 매입 환출이라는 얘기는 매입한 상품을 판매자한테 돌려보내는 겁니다. 그 사올 때 왼쪽에 돈 적었잖아요. 나가니까 왼쪽으로 빼버려야 되겠지. 어? 없어진 것처럼 반품 처리한 금액을 매입 환출이라고 하고, 자, 매입 에누리는 상품을 돌려보내지 않고 봤더니 가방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다. 그래서 값을 깎자. 그걸 보고 매입 할인이라고 합니다. 즉 상품의 뭐 전체 중에 일부 파손, 뭐 백 개를 받아왔는데 한 개 파손, 뭐 이런 정도 결함이 있거나 이러면 값을 깎는 것을 매입 할인 에누리라고 하고, 그걸 깎은 것을 무슨 내가 뭐 이익 받다고 볼 수는 없잖아. 그래서 원가를 줄여라 이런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결제 금액을 깎는 것을 매입 에누리, 돌려보내는 것을 매입 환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매입 환출 및 에누리는 당연히 매입 원가에서 빼야 되겠죠. 상품을 백만 원 주고 사왔는데 하자가 있어서 값을 깎아서 구십만 원 줘. 그러면서 그럼 상품을 구십짜리로 바꿔놔야지 상품은 백이고 십만 원 이익 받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해되셨죠? 뭐 상식적인 얘기예요. 매입 원가에서 차감한다. 예제 보겠습니다. 창제상회에서 상품 이십만 원을 사옵니다. 그럼 차변에 상품 들어오겠죠. 대금은 한 달 후에 주니까 상거래죠. 외상매입금이라고 합니다. 차변의 상품, 외상매입금. 그 다음에 자, 이 매입한 상품의 일부의 불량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통보했더니 외상매입금 이십만 원 중 삼만 원은 깎아주기로 하고 나머지를 현금으로 줬어요. 매입하고 돌려보낸 거 아니고 매입 에누리가 생긴 거죠. 매입 에누리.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회계 처리할 거냐? 외상 매입금이 이십만 원이 없어지는데 잡혀있는 게, 그죠? 근데 나가는 돈은 삼만 원을 뺀 십칠만 원만 나간단 말이야. 여기 돈이. 그렇겠죠? 현금으로. 그러면 이게 벌어진 차이, 이십만 원짜리의 외상 매입금이 없어지면서 돈이 십칠만 원만 나가니까 여기 삼만 원은 뭐라고 해야 될 거냐라는 얘기죠. 이익 받냐? 뭘 이익 봐. 물건에 하자가 있어서 값을 깎은 거니까. 그래서 요것을 줄여주는 거야. 예? 저걸 줄여주는데 상품을 바로 빼는 게 아니라 저것을 차감하는 형태의 이름을 쓰는 겁니다. 그 이름이 바로 이 상황이 뭐예요? 에누리죠. 매입 에누리 아니라 매입 환출, 매입 에누리를 합쳐서 매입 환출 및 에누리라는 명칭을 사용합니다. 이해되셨죠? 저 상품의 취득 원가를 이십짜리인데 바로 상품을 빼지 않고, 예? 바로 빼지 않고 저것의 차감 항목인 매입 환출 및 에누리라는 이름을 써서 얘도 성격이 차감이야. 빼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상품의 취득 원가는 이십에서 삼만 원을 뺀 십칠만 원이 되도록 한다는 얘기입니다. 되셨죠? 뭐 상품을 직접 뺄 수도 있는데 우리 이 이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쓴다. 이게 매입 환출 및 에누리예요. 매입 할인 보겠습니다. 자, 매입 할인이란 외상대금을 약정된 할인 기간 내에 조기에 지급함으로써 대금의 일부를 깎아서 받는 거예요. 우리 일상에서도 뭐 성격은 다를 수도 있겠지만 뭔가를 빨리 가, 빨리 결제해 주시면 뭐 좀 더 싸게 해드릴게요. 이런, 이런 경우 있죠. 보통은 뭐 카드 결제하는데 현금 하시면 뭐 얼마 하는데 그건 좀 성격이 다른 거니까 비슷하게 원래라면 보통 물건 사오고 이제 장사하는 사람도 뭐 한두 달 안에 주면 되는데 뭐 그냥 며칠 있다 빨리 줘. 그러면 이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현금이 잘 돌아가니까 고마워서 깎아줄 수도 있잖아요. 그게 이제 매입 할인이라는 거예요. 문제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 예? 일부러 할인 받는 거.
그래서 매입 할인도 매입 원가에서 줄입니다. 이건 진짜 이익 봤다고 할 수도 있지. 돈을 빨리 갚아서 무슨 물건에 하자가 있는 것도 아닌데, 예? 돈 빨리 갚았다는 이유로 돈을 깎았으니까. 하지만 이익으로 잡지 말고 그 자산의 원가를 줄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매입 원가에서 차감합니다. 그래서 매입 환출 및 에누리, 매입 할인은 취득 원가에서 차감합니다. 예제 보겠습니다. 창재 상사에서 상품 이십만 원을 사오고 대금을 한 달 후에 지급하기로 했어요. 근데 조건이 오 일 이내에 현금으로 결제하셨을 때 십 퍼센트 깎아드리는 조건이야. 자, 일단 사면에 상품 사왔고 외상 매입금 생겼는데 요거를 오 일 이내에 현금으로 결제하시면 십 퍼센트 깎아준대. 그럼 이제 갚아야 되겠지. 그리고 진짜로 매입 할인을 받고 싶어서 외상대금을 할인 기간 내에 현금으로 조기 지급하고 할인 받습니다. 그럼 이제 이 외상 매입금이 없어지면서 나가는 현금은 이십만 원이 아니지. 십 퍼센트를 깎고 주니까 십팔만 원만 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 이만 원은 뭐라고 해야 되냐? 이익 받다? 그게 아니라 저 자산의 원가를 줄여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때 쓰는 이름이 매입 할인이고, 얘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로 저 자산의 취득 원가를 줄이도록 차감하는 성격이에요. 빼게 돼요. 그래서 상품의 취득 원가는 이십 빼기 이만 원에서 십팔만 원이 되도록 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매입 환출 및 에누리, 매입 할인 똑같은 성격이다. 원가에서 차감한다. 재고자산 수량 결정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고자산의 숫자를 결정하는 방법. 자, 먼저 사례를 설명해 볼게요. 이제 편의점이 뭐라고 가정하고, 여러분 뭐, 뭐 알바하실 때 편의점 같은 거 많이 해보셨죠? 그러니까 시작할 때 기초에 이렇게 재고가 있어요. 그 다음에 뭔가 사오겠죠. 이제 계속 들어오겠지. 그때 계속 들어올 때 기록을 합니다. 편의점 가보시면 아시겠죠? 이게 들어오면 이제 막 다 찍어서 수량 다 세. 그리고 팔 때 다 기록을 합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시작할 때 물건이 있었고 들어올 때 계속 적었고 내다 팔 때 기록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뭘 알고 싶냐? 남아있는 숫자를 알고 싶은 거거든? 기말에 팔리지 않게 남아있는 게 어떻게 계산이 되느냐? 그래서 계산하는 구조가, 자, 기초의 재고 수량이 있잖아요. 거기다 단기에 매입했던 수량이 있지. 그리고 기말에 팔 때 계속 적었지. 그럼 나머지가 기말 재고 수량인 거야. 이해되시죠? 이걸 보고 우리는 고상하게 계속 기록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 계속 기록법은 기초에 재고가 있는 건 당연한데, 예? 여기 숫자 알아. 근데 단기에 매입할 때 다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내다 팔 때 기록을 했기 때문에 요 두 개를 더해가지고 이게 이제 판매 가능 수량인데 판매를 한 걸 빼니까 기말 재고가 얼마 있다는 걸 압니다. 중요한 거는 창고에 가지 않았습니다. 창고에 가서 세볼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고 기말 재고 수량을 파악할 수 있다. 이게 계속 기록법이에요. 고상한 방법이네. 이름 보면. 자, 그 다음 걸 볼게요. 또 이런 방법도 있다. 자, 기초에 재고는 있는데 당연히 이건 다 세고 있죠. 근데 들어올 때 기록하는 건 당연해요. 여기까지는. 들어오는 물건을 안 적을 수는 없잖아. 근데 이 사람은 내다 팔 때 안 적어버려. 예? 내다 팔 때 안 적고, 그럼 어떻게? 안 적고 창고에 들어가서, 예? 이제 판매한 수량을 알고 싶잖아요. 판매 안, 안 적었으니까. 그러면 이 사람은 창고에 들어갑니다. 창고에 들어가서 남아있는 재고를 조사를 해. 그 이제 실지 재고 조사를 해요. 그러면 뭘 알아낼 수 있느냐? 당기에 판매된 수량을 알아낼 수 있다는 거야. 어떻게? 자, 기초의 재고가 몇 개 있는지 알지? 그 다음에 단기에 사올 때 계속 다 기록을 했지? 이게 이제 판매 가능한 수량인데 내다 팔 때 안 적었단 말이야. 그리고 창고에 가서 숫자를 다 세. 그 기말 재고를 빼. 그게 판매된 거 아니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더래요. 이걸 보고 고상하게 뭐라고 하냐면 실지재고 조사법이라고 합니다. 이런 걸 안 배운 사람도 다 알겠죠. 식이 뭐 대단한 식은 아니니까. 자, 이렇게 이제 계속 기록법은 내다 팔 때 계속 기록을 한다는 거고, 그러니까 팔린 수량은 알아. 근데 창고에 안 들어가니까 기말 재고를 몰라. 근데 이제 이 실지재고 조사법은 팔 때 안 적었으니까 몇 개가 팔린지를 몰라. 근데 창고에 가서 재고를 셌어. 그렇게 해서 판매된 수량을 알아내는 방법. 이걸 보고 실지재고 조사법이라고 한대요. 자, 재고자산의 수량결정방법 정리할게요. 자, 재고자산 수량을 파악하는 방법에는 실지재고를 조사하는 법과 계속 기록하는 방법이 있다. 이미 바, 봤죠? 자, 실지재고 조사법은 기말에 남아있는 재고를 조사해서 실제 기말 재고를 조사해서 기말 재고 수량을 파악한 다음에 재고자산의 입고만을 기록하고 출고는 기록하지 않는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따라서 당기에 판매 가능한 수량인 기초재고의 당기 매입한 수량에서 기말 실지 재고를 빼면 그게 당기 판매 수량이라는 걸 파악할 수 있다. 이게 이제 교재에 있는 내용이에요. 기초재고, 당기 매입 적고 기말의 실지 재고를 빼면 그게 판매 수량입니다. 이게 계속 기록법이란, 아니 실지재고 조사법이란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실지재고 조사법의 사례를 한번 해볼게요.
별거 없어요. 그냥 상식적으로 다 알 수 있어. 자, 실질재고 조사법에 의한 단기 판매, 판매 수량. 그냥 팔 때 안 적었으니까. 자, 기초가 있고, 입고됐고, 출고됐고 안 적었죠. 에? 입고됐고, 출고됐고 안 적었어. 근데 이걸 알고 싶은 거야. 그러려면 창고에 가서 숫자를 셌더니 백팔십 개가 남아있어. 그러면 이제 실질재고 조사법의 식이 뭐야? 기초재고 플러스 단기 매입 마이너스 뭐? 기말 재고. 그러면 이게 팔, 팔린 거지. 기초재고 이백, 단기 매입 육백, 기말 창고 갔더니 백팔십 개. 그러면 요 육백이십 개가 언제 몇 개가 팔렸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 연도 중에 육백이십 개가 팔렸다는 걸 알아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대단한 이론도 아니고. 되셨죠? 그 다음에 재고자산 수량 결정 방법의 두 번째 계속기록법 보겠습니다. 재고자산의 입고와 출고가 이루, 입고할 때 적는 건 당연한 거고 출고할 때도 계속적으로 기록을 해요. 그래서 기중의 판매량도 알 수 있고 그걸로 기중 판매량 및 재고 수량을 장부에서 언제든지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초재고 플러스 단기 매입 수량에서 단기에 판매된 수량을 빼면 이게 기말 재고 수량이라는 걸 알 수 있는 방법. 이 기속 계속 기록법이라는 얘기입니다. 또한 실지재고 조사법과 병행을 하게 되면 장부상 재고 수량과 실지 재고 수량을 모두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보관 중에 발생한 재고의 감모량을 파악할 수 있다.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 같으면 실지재고 조사법을 쓸 것 같습니까? 계속기록법을 쓸 것 같습니까? 그럼 사람들이 계속기록법을 써야죠 라고 생각하는데 계속기록법은 창고에 가서 숫자를 안 센다니까요. 그래서 일단 현실적으로는 그렇죠. 창고 내다 팔 때 계속 기록을 하고 그리고 가서 진짜 장부상의 수량과 실제가 맞는지를 봐야 돼. 숫자 다 세야 돼 이제. 그러면 나 모르게 사라진 걸 알아낼 수 있어. 예? 쥐가 갉아먹었든지 내 아들, 딸이 그냥 몰래 과자를 먹었든지, 예? 그렇게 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행을 하게 됩니다. 계속 기록법을 쓰고 있다가 기말에 실질 재고 조사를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감모량을 알아낼 수 있다. 장부상에는 계속 기록을 해서 한 백 개인데 실제 창고에 갔더니 팔십 개밖에 없어. 그럼 이십 개 날라간 거지. 예? 도둑을 맞았거나 그렇다는 얘기예요. 자, 계속 기록법에 의한 음, 기말 재고 수량 파악 문제를 볼게요. 예? 자, 이제 이 사람 계속 기록하는 거야. 기초 재고 있고 입고, 입고를 적는 건 당연한 거고 출고될 때 적었다는 거야. 이렇게 입고 출고. 그리고 창고에를 안 가서 기말 재고를 몰라. 예? 그래서 이제 기말 재고를 요 계산식으로 파악해라. 그럼 어떻게 하냐? 기초 재고 플러스 단기 매입 육백 개, 칠백, 팔백 개가 있는데 적었잖아. 육백 개 팔렸다고. 그러면 이백 개가 남아있는 거야, 장부상. 근데 창고에는 안 가봤잖아. 예? 그래서 기초재고 이백에 당기매입 육백에서 판매된 수량 육백을 빼니까 장부상 재고는 이백 개가 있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게 이제 계속 기록법의 끝이야. 근데 진짜 이백 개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실지 재고 조사를 해야 돼. 그랬더니 백팔십 개밖에 없습니다. 감모량을 구하래요. 뭐냐? 이백 개인데 백팔십 개밖에 없으니까 이백이십 개가 감모량인 거지. 이걸 알아낼 수 있다라는 얘기가 기중에는 계속 기록을 하시고 기말에 실지 재고를 조사를 하게 되면 감모량을 알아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